안녕하세요. 슈나이더 일렉트릭 ASCO Product Application Engineer 박승훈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파트 3 ATS Operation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ASCO Low Voltage ATS 컨트롤 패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ATS operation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SCO Low Voltage ATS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스위치는 ASCO의 G-frame bypass 타입의 ATS입니다. 아래쪽에 main transfer switch가 있고, 그리고 중앙에는 bypass 조작 핸들, 그리고 isolation 조작 핸들이 있고, 저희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컨트롤부 계통은 도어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TS indicator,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게 이제 그룹 5 컨트롤 패널입니다. 다음 먼저 TS indicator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S indicator는 LED 램프와 그리고 select switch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ATS 운전 상태를 운영자에게 제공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는 지금 두 가지 indicator가 있는데요. 앞에 거는 ATS용 indicator, 그리고 뒤에 있는 것은 CTTS용 indicator입니다. 다음은 그룹 5 컨트롤 패널, 즉 저희가 이제 컨트롤러라고 부르는데요. 그룹 5 컨트롤 패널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 컨트롤러로서 이제 transfer switch를 전체적으로 제어하는 역할을 하고, 전원, 전압, 그리고 주파수, 상태, time delay 등 정보를 실시간으로 앞에 있는 모니터를 통해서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관적으로 쉽게 누구라도 조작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컨트롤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볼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은 컨트롤러 전면부에 있는 디스플레이 부입니다. 위쪽에는 4줄까지 표기가 가능한 LCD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6개의 조작 키 버튼이 있습니다. 각각의 버튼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우 스크롤 버튼은 이제 메뉴 간 이동을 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우상단에 있는 엔터 키는 메뉴에 진입할 때, 그리고 설정을 변경하고 나서 저장을 할 때 쓰이는 버튼이고요. 그 밑에 있는 상하 스크롤 버튼은 위아래 키죠. 설정 값을 증가하거나 아니면은 감소할 때 쓰는 키 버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ESC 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뉴 탈출할 때, 메뉴에서 저장 끝내고 나서 빠져나올 때 쓰는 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컨트롤러 내비게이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희 컨트롤러는 총 두 가지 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상단에 status 레벨, 그리고 그 아래쪽에 세팅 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Status 레벨에서는 ATS status, 그리고 현재 들어와 있는 normal 전원의 상태, 그리고 발전 전원의 상태를 표기하는 거고요. Status 레벨 화면에서 엔터키를 누르면은 그 하위 메뉴인 세팅 레벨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세팅 레벨로 진입하시면 dropout 값 설정, 그리고 time delay 설정, 그리고 각종 기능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모든 메뉴는 다 순환식이기 때문에 어느 화면에서든지 좌우 키를 누르시면은 어느 메뉴든 쉽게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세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time delay 세팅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레벨에서 time delay 메뉴로 들어가면 또 하위 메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위 메뉴 중에서 지금 보시는 이 창은 normal 전원에서 emergency 전원, 즉 한전 전원에서 발전 전원으로 절체할 때 관여하는 time delay에 대한 내용인데요. 첫 번째 보이시는 TD normal fail이라는 뜻은 여기 나와 있죠. 한전 전원의 정전 인지 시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TD N2E, 이 값은 한전 전원에서 발전 전원으로 절체할 때 time delay를 얼마나 둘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이시는 TD Emergency Fail, 얘는 이제 normal fail TD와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전 전원의 정전 인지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TD Engine Cool, 얘는 모든 과정을 끝내고 나서 재절체가 되었을 때 발전기가 바로 꺼지지 않고 냉각 시간을 얼마나 가질 것이냐에 대한 지연 시간 설정 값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화면은 반대로 발전 전원에서 한전 전원으로 재절체가 될 때 관여하는 time delay 값입니다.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normal fail 값이 있고 테스트 모드가 있죠. 이 모든 것들은 다 발전 전원에서 한전 측으로 재절체가 될 때 관여하는 건데요. 둘이 차이점이 있다면은 위쪽에 보이시는 normal fail 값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한전이 정전이 돼가지고 한전 전원에서 발전 전원으로 절체가 됐어요. 근데 다시 또 한전 전원이 복전이 되었을 때 얼마 만에 지연 시간을 두고 넘어갈 것인가, 절체가 될 것인가에 대한 값이고요. 아래쪽에 보이시는 테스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정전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 번씩 저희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주기적으로 발전기 테스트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법정 검사를 받는다거나 할 때 수동으로 절체를 할 때, 발전적으로 절체를 하고 나서 테스트를 절체를 하고 나서 다시 한전 측으로 재절체를 할 때 time delay 값을 얼마나 둘 것이냐에 따른 설정 값입니다.
네, 다음은 indicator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ATS indicator에 대해서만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dicator는 여기 보이시는 대로 4개의 램프와 2개의 select switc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램프, 녹색 램프와 이 빨간색 램프가 한 쌍입니다. 이 램프들은 전원 인가 상태를 표현하는 램프로서 첫 번째 Normal Source Accept 라고 적혀 있고 아래쪽에 녹색 램프가 있죠. 말 그대로 한전 전원이 인가가 되면은 여기 녹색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Emergency Source Accept라고 있죠. 이 램프의 경우에는 발전 전원이 인가가 되면은 점등이 됩니다. 한전 전원도 인가되어 있고 발전기도 기동돼서 인가된 상태라면은 이 램프 두 개가 동시에 켜지겠죠. 그 위쪽에 있는 램프 쌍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램프는 스위치 포지션을 나타내는 램프입니다. 현재 스위치가 한전 측에 붙어서 한전 전원을 부하에 공급하고 있는 중이면은 녹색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발전기 전원을 부하 쪽에 전원 공급을 한다면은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램프가 점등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옆쪽에 보이시는 select switch는 제가 나중에 뒷장에서 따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ATS operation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한전 전원이 불시에 정전이 되었을 때 ATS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어떤 시퀀스를 거쳐서 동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두 번째 케이스는 예고 정전 시라든지 아니면은 발전기 테스트할 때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시퀀스로 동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먼저 첫 번째로 한전 전원 불시 정전 시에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거는 한전 전원을 공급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전 전원이 인가되었으므로 녹색 램프가 켜져 있고 현재 스위치 포지션은 한전 쪽이죠. 그리고 컨트롤러 디스플레이에는 normal OK, 즉 한전 전원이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load on normal, 현재 normal 전원에서, 즉 한전 전원에서 전원을 공급받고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렇게 공급받고 있는 도중에 불시에 정전이 발생을 합니다. 정전이 발생을 하면 정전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여기 normal source accept 램프는 소등이 되겠죠. 소등이 되지만 여전히 스위치는 한전 전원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 Transfer switch connected to normal 램프는 소등이 되지 않고 점등이 된 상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디스플레이에는 under voltage로 인한 normal fail, normal 전원이 지금 들어오지 않는다, 가압되지 않는다. 그리고 waiting for emergency acceptable, 발전 전원이 가압되기만을 나는 기다리고 있다 라고 상태 메시지를 표기를 합니다.
네. 정전이 발생을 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time delay, normal fail, 지금 기본값이 1초이기 때문에 제가 1초로 적어놨습니다. 1초 뒤에 컨트롤러는 발전기 쪽으로 기동 시그널을 내보냅니다. 기동 시그널을 받은 발전기는 기동을 시작하고 약 4, 5초 정도 뒤면은 발전 전원이 가압이 되겠죠. ATS에. 발전 전원이 ATS 가압이 되면은 emergency source accept 램프, 빨간색 램프가 점등이 되죠. 그리고 컨트롤러 디스플레이에는 여전히 under voltage로 인한 normal failed 상태이다. 그리고 한전 전원이 아닌 발전 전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가압이 되었기 때문에 나는 발전 쪽으로 절체를 준비를 하겠다 라는 메시지를 내보내며 time delay를 시작을 합니다. 이때 발생되는 time delay는 TDN2E, 한전에서 발전으로 절체를 하는데 5초간 time delay를 두겠다. 그러니까 발전 전원이 가압됐다고 해서 나는 발전 쪽으로 바로 절체를 하지 않고 5초간 기다렸다가 발전 쪽으로 절체를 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5초 time delay가 만료가 되면은 멈칫하면서 transfer switch는 한전에서 발전 쪽으로 절체가 됩니다. 여전히 발전 전원은 가압되어 있는 상태고 위쪽에 있는 transfer switch의 위치는 한전 쪽이 아닌 절체가 되었기 때문에 발전 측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디스플레이에는 under voltage normal failed, 왜냐하면 여전히 발전 전원, 여전히 normal 전원은 지금 정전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load on emergency, 그리고 load는 지금 발전 전원으로부터 전원을 공급받고 있다 라고 지시를 하게 됩니다. 이 상태로 계속 운전을 하다가 한전 전원이 복전이 됐어요. 복전이 되면은 한전 전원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normal source accept 램프가 점등이 되겠죠. 그리고 디스플레이에는 normal OK, normal 전원이 들어왔으니까 normal OK가 뜨겠죠. 그리고 time delay emergency to normal, 이 말은 한전 전원이 다시 복전이 됐으니까 나는 다시 한전 측으로 절체하기 위한 준비를 하겠다. 그런 의미인데 지금 기본값이 이건 30분이기 때문에 제가 30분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정전이 되고 나서 발전 쪽으로 절체가 됐다가 다시 또 한전 쪽으로 재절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time delay if normal fail 값, 잠시만 죄송합니다. 예. Time delay E to N if normal fail, 정전으로 인해서 발전 전원으로 절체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재절체를 시키기 위해서는 30분의 delay를 두겠다 라고 해서 타이머가 개시가 됩니다. 그리고 30분이 지나면은 발전 쪽에서 한전 측으로 다시 재절체가 되겠죠. 그리고 컨트롤러는 이제 더 이상 발전기가 기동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냉각 시간을 주고 모든 이 절체의 과정의 일련의 과정을 종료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한전정전 불시정전 시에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전이 만약에 불시에 됐다, 그런 경우에는 모든 과정이 다 ATS에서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운영자가 개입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컨트롤러에서 알아서 엔진을 기동을 시키고 다시 발전 쪽으로 절체를 시켰다가 다시 복전이 되면은 다시 한전 쪽으로 재절체를 시키고 엔진 냉각 시간 뒤에 발전기까지 꺼주는 기능을 혼자서 다 수행을 하기 때문이죠. 다음은 두 번째 케이스인 예고정전 발전기 테스트 시에 어떻게 동작을 하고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똑같습니다. 앞번이랑. 현재 지금 스위치는 한전 전원이 가압되어 있고 스위치 포지션도 한전 쪽입니다. 그리고 normal OK, load on normal. 지금 부하는 normal 전원으로부터 전원을 받고 있다. 이 상태에서 발전기 테스트를 하려면 발전기 기동을 시켜야겠죠. 발전기 기동을 시키는 방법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발전기 local 판넬에서 매뉴얼로 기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ATS에서도 발전기 기동이 가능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Transfer Control 스위치, Transfer Control Select 스위치를 오른쪽 Transfer Test 쪽으로 조작을 하시면은 발전기가 기동을 하게 됩니다. 발전기가 기동이 되면은 한 4, 5초 뒤에 정상적인 전압이 형성이 되고 ATS에 가압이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Emergency Source Accept lamp가 점등이 되겠죠. 그리고 컨트롤러 디스플레이에는 test mode, 그리고 time delay normal to emergency 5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time delay가 지금 TDN2E가 5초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5초 time delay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TDN2E 5초 타이머가 만료가 되면은 이제 멈칫하면서 한전 측에서 발전 측으로 절체가 되겠죠. 그렇지만 여전히 한전 전원은 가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컨트롤러는 발전 쪽으로 절체가 되자마자 다시 또 한전 측으로 재절체하기 위한 타이머를 개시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타이머가 TDE2N if test mode죠. 왜냐하면은 한전이 정전되어 가지고 발전 쪽으로 절체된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운영자가 테스트를 위해서 발전기를 임의로 켜서 절체를 한 거기 때문에 이때 적용받는 time delay는 TDE2N if test mode입니다. 기본값이 30초이기 때문에 30초로 적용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30초 time delay가 만료가 되면은 다시 한번 멈칫하면서 발전 전원에서 한전 전원 측으로 재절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발전기는 더 이상 기동될 필요가 없으므로 time delay 5분 뒤에 발전기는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거죠. 단지 불시정전과 차이점이 있다면은 발전기를 수동으로 켜주어야 된다는 그 차이점이 있는 거죠.
다음은 아까 마지막에 설명드린다고 했었던 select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elect 스위치들은 한전에서 발전으로 절체하는 과정에서는 전혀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발전 전원에서 한전 전원으로 재절체할 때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초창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TDE2N 이런 두 가지 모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한전이 정전된 상태에서 발전기가 기동이 되고 발전적으로 절체가 됐을 때랑, 아니면은 발전기 테스트를 위해서 발전기를 매뉴얼로 켜고 테스트 모드로 절체했을 때랑, 이때는 타이머가 이제 30분이 되는 거고 30초가 되는 거겠죠. 근데 재절체를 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엔진 쪽에 연료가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가 30분 동안 못 버틸 것 같아요, 얘가. 그러면은 30분 동안 기다리기 전에 미리 한전 쪽으로 절체시켜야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스위치가 바로 이 Transfer Control 스위치의 좌측 부분입니다. Retransfer Delay Bypass. 이름 그대로 retransfer delay가 이거죠. 지금 TDE2N 이거를 bypass 하겠다. 나는 얘를 무시하고 그냥 30분 동안 기다리지 않고 내가 원할 때 얘를 왼쪽으로 조작하면은 넘어가겠다. 한전으로 넘어가겠다 할 때 쓰는 스위치가 바로 이 Transfer Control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Retransfer Control 스위치. Retransfer Control 스위치는 위쪽에 있는 Transfer Control 스위치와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0초가 지났어요. 30분이 지났어요. 그럼 자동으로 발전에서 한전으로 넘어가겠죠. 그렇지만 나는 그걸 원하지를 않아요. 나는 더 발전 전원을 공급을 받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뭐 기름을 빨리 소모를 시켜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은 조금 더 발전 전원 쪽에 전원을 두고 싶을 때는 이 Retransfer Control 스위치를 automatic에서 매뉴얼로 두시면은 설정된 time delay가 지났다 하더라도, 만료됐다 하더라도 절체되지 않고 비상발전 쪽에서 계속 머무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ATS oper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내용을 압축해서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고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SE 아카데미에 참석하셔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